바다를 가르며 도착한 이곳은 바로 추자도에 있는 추자초등학교입니다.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전파관리소에서 진행하는 어린이 전파교실이라는 행사 때문인데요. 어린 친구들에게 전파 체험과 견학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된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지 가볼까요?
메인 나사 난 애들 제거하면 돼요. 메인 나사를 날. 메인 날간 나사를 이것도 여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한창 어린이 친구들이 만들고 있는 건 드론인데요.
네, 나사들 하나씩 다 장착을 하면 돼요.
하나부터 열까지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고 있는 모습에서 열정이 느껴져요. 공구를 이용해 나사도 조으고 힘들면 선생님에게 부탁도 하고 다들 제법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선생님 한번 보고 드론도 한번 보고 제대로 만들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 어린이 친구들. 하지만 제법 잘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에 보는 사람도 같이 뿌듯해져요. 이제 슬슬 마무리가 되어가는데 마지막으로 드론에 배터리도 넣어주고 남아있는 부품들을 하나 둘씩 붙여주기만 하면 드디어 드론 완성! 드론 잘 날 수 있겠죠? 안전하게 잠깐 띄워볼까요? 드론을 처음 띄우기 전에 조종기와 바인딩이라는 것을 해줘야 하는데 이건 어린이 친구들에겐 어려운 일이라 선생님에게 부탁해 조심스레 드론을 띄워봅니다. 어때요? 잘 날아다닐 것 같죠? 조종기 바인딩도 했겠다. 본격적으로 띄워보기 위해 장소 이동을 해볼까요? 다들 손에 드론 하나씩 들고 우르르 가는 모습이 정말 귀여운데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도 잘 안 불고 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강당 안으로 들어가 띄우기로 했어요. 한 명 한 명 드론을 띄우기 시작하는데 조종이 어려운 건지 마음대로 가지 않는 드론이지만 어린이 친구들 표정엔 이미 미소가 한가득 피어 있어요. 재미있고 신나게 드론도 띄웠는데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네요.
일, 이, 삼 학년 옷 입은 여자 선생님한테 주세요.
오늘 하루 어땠는지, 어떤 점이 재밌었는지 설문지 작성까지.
알겠죠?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수료증 전달식. 수료증과 맛있는 간식 기념품까지 알뜰하게 준비해주신 전파관리소. 사진도 각자 한 컷씩 찍고 선물도 받아서 양손 가득 들고 추억도 가득 챙겨서 돌아가는 추자초등학교 친구들.
만들 때는 헷갈리면서 어려웠는데 조종은 살짝 쉬운 것 같아요.
어, 드론 만들면서 이게 뭐 무슨 기능인지 알게 됐고 어떤 부품들을 조립해야 만들 수 있는지 알게 됐고 조종하면서 이게 이렇게 나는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어요.
추자초등학교 어린 학생들에게 우주와 모빌리티 산업에 앞으로 과학자가 될 수 있는 꿈을 심어주기 위해서 저희 제주전파관리소가 추자초등학교와 협업하여 학생들에게 드론 조립 및 전파 보물찾기 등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어린이들이 성장을 해서 추자도에서 유명한 과학자가 배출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파관리소에서 준비한 전파교실 프로그램이 끝이 납니다.